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출발하는 말씀 우물 그 안, 오늘도 하나님을 생각하며 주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루를 시작해 보시죠. 시편 칠십삼 편 십일 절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누가 정말 이런 말을 할까요? 정말 하나님이 계시지 않을까요? 하나님이 모르실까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대하여 전혀 아는 바가 없으실까요? 하나님이 모르시기 때문에 우리의 아픔을 그냥 그렇게 내버려 두시는 걸까요? 아니, 한번 이렇게 또 물어볼까요? 진짜 하나님이 내 인생을 다 아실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으셨나요? 너무 힘들 때는 하나님이 진짜 내 인생의 아픔을 알고나 계신 걸까? 내 기도를 들으시기는 하시는 걸까? 정말 우리 가정의 이 모든 일들에 대하여 왜 주님은 침묵하시는 걸까? 도대체 주님이 아시고 계시긴 하시는 걸까? 그러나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세밀한 모든 것까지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정말 주님 말씀 그대로 우리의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주님께서 여러분과 저의 인생의 현재와 미래, 과거의 일까지 주님은 정확하게 알고 계셔서 우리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하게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이것 기억하시고 안심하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알고 계십니다. 지존자 그분께서 우리에 관한 모든 것을 정확하고도 세밀하게 알고 계십니다. 그분이 모르실 리 없습니다. 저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어찌 알냐? 압니다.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모든 것 알고 계시는 그분 앞에 우리의 삶을 내려놓고 기도하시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안전하게 될 겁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이 여러분 삶을, 제 삶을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를 위하여 화이팅!